안녕하세요. YTN 헬스플러스 라이브 이윤지입니다. 여성에게 흔하게 발병하는 자궁근종. 하지만 잘 알지 못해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자궁근종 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궁근종이 작으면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들었는데요. 이 근종이 커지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네, 자궁근종이 커지면 복부에 커다랗게 만져지고 출혈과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방광을 누르게 되면 배뇨장애랑 빈뇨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치료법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전해주세요.
자궁 적출 수술부터 자궁 근종만 복강경으로 절제해내기도 하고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서 제거하는 자궁경 수술이 있습니다. 비수술적으로는 비침습적인 하이푸 시술을 통해서 자궁 근종을 치료하기도 합니다. 하이푸 치료 시에는 방출된 초음파가 한 점에 집중돼서 자궁 근종을 태우게 됩니다. 괴사된 자궁 근종은 서서히 흡수되면서 배출되고 주변 장기나 조직의 손상 없이 자궁을 깨끗하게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자궁근종이 큰 경우에는 어떻게 시술받는 게 좋을까요?
혹의 크기가 너무 클 경우에는 호르몬 치료를 통해서 자궁 근종 크기를 감소시켜 치료하는 것이 용이한데요. 근종이 너무 커서 척추 가까이 있는 경우에도 근종의 크기를 줄여 척추에서 병변을 최대한 떨어뜨려 치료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궁경부암 검진을 많이들 받으시는데 그걸로도 자궁근종을 발견할 수 있나요?
자궁경부암은 자궁의 입구인 자궁경부에 발생되는 종양이고, 자궁근종은 자궁의 체부에 발생되는 종양이기 때문에 자궁경부암 검진으로는 알 수가 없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초음파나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됩니다.
여성의 심장과도 같은 자궁은 항상 따뜻하게 유지해주고 규칙적인 생활습관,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미리미리 건강을 지켜줘야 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